아, 야, 아파. 여러분 안녕하세요, 릴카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제가 완전 방송방을 새로 꾸몄잖아요. 이번 컨셉을 약간 사이버펑크 futuristic 이런 느낌으로 가는데 몇 가지 기어가 조금 부족했었거든요. 근데 딱 마침 원래 제가 늘 같이 협업을 했던 로지텍에서 이번 디자인이 제 방에 딱 맞더라고요. 이번에 딱 원하던 걸 찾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방송방 영상을 아직 <laughs> 딱 못 찍고 있었던 이유가 완벽하게 마음에 드는 몇 가지 기어가 아직 안 와서였는데요. 이번에 운이 좋게 마음에 쏙 들고 이 방에 어울리는 기어를 받아왔습니다. 완전 제 마음에 쏙 들어요. 와, 제가 이 이미지를 미리 받아보고 엠바고라 얘기를 못했지만 너무 예뻐요. 마우스 예쁜 걸 못 찾고 있었는데 키보드도 딱 무선이 하나 필요했거든요. 무선 키보드에다가 palm rest까지. 울룰룰룰룰루. 일단 한번 언박싱 해봅시다. 키보드부터. 오, 예뻐. 짜자잔. 오, 오, 예쁘다. 오, 엄청 연한 하늘 연보라인데? 얘들아, 뭐해? 뭐해? 아, 이뻐. <laughs> 뭐해? 오, 이뻐. 이렇게 여기가 연보라색이. 오, 느낌 좋은데? 고 다음은 마우스. 와, 색감. 오, 짜자잔. 와, 예쁘다. 이뻐. Keep playing, keep playing, keep playing. 아, 스킨이구나. 와, 완전 신기해. 키보드에 스킨을 입힐 수 있나? 와우, 대박. 요게 화이트, 핑크. 오, 착! 되게 쉬워. 약간 자석처럼 착 붙는데? 너무 예뻐. 와, 진짜 누가 했냐? 미쳤다, 이거. 아, 여러분 키패드도 컬러를 바꿀 수 있어요. 와, 원하면 아예 코랄로도 할 수 있고 화이트에다가 코랄 키를 넣을 수도 있고. 예쁘다.
오, 코랄 컬러로 딱 오른쪽만 이렇게 마우스패드가. 그리고 예티인데 실화냐? 예쁜 마이크 찾기 진짜 힘든데 코랄 예티가 왔어. 대박. 일단은 첫 번째로 무선 마우스입니다. 이게 G705 무선 마우스인데요. 화이트에다가 여기가 연한 연보라예요. 컬러 조명이라 이런 것 때문에 색깔이 정확하게 안 나오는데 연한 연보라예요. 정말 pale한 그 라이트 바이올렛? 에다가 요 뒤에 RGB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사이즈가 딱 손에 딱 들어가 잡았을 때 그립감 딱 좋은? 좀 편한? 그리고 85g이고 굉장히 가볍고 편안한 느낌이고요. 라이트스피드 무선 기술이 탑재돼 있어요. 그래서 USB 수신기를 지금 딱 꽂았는데 바로 연결 바로 돼가지고 편안하게 바로 송출컴 마우스를 지금 쓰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laughs> 쓰면서 리뷰하고 있어요. 게임컴은 지금 예전에 광고 로지텍에서 또 받았던 연보라색 마우스를 쓰고 있긴 해요. 무선 유선 같은 보급으로 있고 반응 속도가 빨라가지고 무선 마우스로 쓰기 진짜 좋아요. 좀 손이 크지 않은 편인 분들한테 좋게 설계가 돼 있다고 해요. 제 게이밍 룸 마우스는 얘로 당첨되었습니다. 얘는 찜! 로지텍 홈페이지에서 이름도 예뻐. 오로라 컬렉션. 그래서 RGB를 색깔을 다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저는 그냥 하늘색으로 돼 있거든요. 저렇게 핑크에서 하늘도 가능할 것 같아요. 예뻐. 그리고 이 마우스가 C타입으로 바로 충전이 가능해요. 이렇게 해서 충전해서 쓰면 됩니다. 짜잔. 이 키보드는 G715인데 일단 이 키보드가 정말 좋은 건 커스텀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저는 처음에 이렇게 화이트로 왔어요. 화이트에 이렇게 테두리로 RGB가 다 있거든요. 근데 아, 이거 봐. 획기적인. 짜자잔. <laughs> 딱 벗겨지고 핑크랑 그린인데 저는 핑크를 받았고요. 짜잔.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근데 지금 화면상에 제 캠에 보이는 거는 좀 색감이 다르고 실제로는 조금 더 코랄 핑크에 가깝습니다. 좀 질린다 싶으면 빼도 되고. 그리고 또 키캡도 같이 왔어요. 키캡도 원하면 아마 화이트 배경에 핑크 키캡을 놓는 게 이쁠 것 같아요. 짜잔. 키캡 같은 거 저 사실 따로 커스텀용으로 사고 그랬는데 이건 애초에 같이 나왔어요. 약간 트렌드를 잘 읽지 않았나. 굉장히 만족스럽네요. 별도로 구매해서 원하는 색으로 구매를 해서 쓰면 됩니다. 그리고 역시나 이 키보드도 라이트스피드 기술이 탑재돼 있어가지고 USB 수신기 그냥 꽂았는데 역시나 바로 되고요. 유선, 무선 똑같은 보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정성도 뛰어나고 반응 속도도 똑같아서 게임용입니다. 블루투스로도 연결이 가능하고요. 이거 디자인 이렇게 예쁜 거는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아닙니다. 게이밍입니다. 로지텍이잖아요.
그리고 customizing, RGB custom, 제가 또 RGB 지금 빠져가지고 대충 보이시죠? 그리고 좀 간편하게 쓸 수 있는 여기 볼륨 키 있고요. 바로 음소거 할 수 있고 사운드 조절을 이 휠로 바로 할 수가 있어요. 이거 엄청 편해요. 그리고 따로 손목 받침대가 그냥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 이게 <laughs> 가장 마음에 들지도? 이 손목이 굉장히 아픈데 딱 올려서 쓰기 좋아요. 이런 식으로 게이밍 룸 해놨을 때 딱 키보드 밑에 해놓으니까 엄청 마음에 듭니다. 아, 이쁘다. 이뻐 이뻐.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쓸 수 있고 커마까지 이 화이트 너무 이쁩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서 찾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G 허브 프로그램 깔아서 들어가면요, 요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G705를 바로 디자인을 해볼게요. 일단은 지금 기본으로 돼 있는 무지개 느낌? 프리스타일? <gasps> 이거지, 이거 보라색. 현보라! 현보라 가자. 네, 여러분 일단 좀 이게 강력한 색깔 해야지 좀 티가 잘 나서 제가 <laughs> 좋아하는 색깔들로 한번 설정하고 보여드릴게요. 이제 키보드를 가보겠습니다. 밝기는 잘 높아야지. 오, 컬러 웨이브. 오, 컬러 웨이브가 좀 잘 보인다. 컬러 웨이브 괜찮은 것 같은데? 오, 되게 세분화 많이 돼 있다. 세분화 엄청 돼 있어서 딱 원하는 색깔로 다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제 방을 더 완벽하게 만들어줄 기어들을 소개해드렸고요. 이번에 정말 쉬면서 방송방을 열심히 준비했고 저번에 살짝 보여드리기도 했었잖아요. 제가 부족하다고 느꼈던 기어들을 한 달 전쯤에 로지텍한테 이미지를 전달해서 받았는데 아, 이것까지 딱 놓으면 완벽하겠다 싶어서 기다렸고 오늘 존버의 결과 딱 왔습니다. 제가 약간 이런 거에 집착하거든요. 방에 놓이는 제품 하나하나는 다 완벽해야 돼, 이런 느낌? 그래서 방송방 소개 영상을 찍을 건데 많이 기대해 주시고 오늘 로지텍 홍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로지텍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마우스 하나 더 보내주시면 안 돼요? 두 개 똑같은 거 써도 전 좋은데 이 마우스 딱 제 손에 딱 맞아서, 제 손이 작은 편은 아닌데 이 <laughs> 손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남자분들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 때 뵐게요. 감사합니다. 봐주셔서.